어서 와.
안녕하세요.
잘 왔습니다. 자, 이름이
임효원입니다.
임효원이고 나이가
올해 만으로 35.
35. 어떤 일 하고 있어요?
지금 네이페이라는 곳에서 사업 제휴 업무하고 있습니다.
내 직원이네 그럼?
네, 맞습니다. 네.
네, 그거 잘 쓰고 있어.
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나도 써.
감사합니다.
그러면
우리한테 뭐 주는 거 있나? 주는 거 있나? 뭐 없어? 우리 뭐.
더 열심히 혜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
그래. <laughs> 무슨 고민 때문에 오늘?
나이는 좀 찼는데 이제 따지는 게 하도 많다 보니까 결혼은커녕 연애도 좀 못하고 있어서.
뭘 그렇게 따져?
뭘 따져?
요즘 남자분들이 여자 볼 때 보는 걸 다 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뭘 내려놔야 새로운 사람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은데 뭘 포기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서 좀 인생 선배들한테 좀 조언을 얻고자.
그러면 마지막에 사귄 게 몇 년 전이야?
마지막 사귄 분이 되게 얼마 안 됐는데 3월 정도에 끝나신 분인데. 네.
되게 오래도 안 됐네. <laughs> 아니 그래서 왜 헤어졌어?
그분이랑.
마지막 만난 분은 성격 차이 때문에 헤어졌는데 요새 그런 말 혹시 들어보셨나요? 테토남 에겐녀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? 테토남 에겐녀 이런 말.
나 좀 살찐 것 같지 않아?
그렇게 처먹으니까 뒤로 살찌. 야!
아이씨, 기분이 못 같은데 솔직해서 좋군.
이래도 나한테 안 반해? 어?
역시 이래야 테토남이지.
난 못 들어봤어. 관심이.
요새는 MBTI 그 다음에 유행하고 있는 게 남녀를 에겐남 에겐녀, 테토남 테토녀 이렇게 네 그룹으로 나누는데
진짜 복잡하게 산다 그냥.
저도 열심히 배우고 있어요.
그러니까는 아.
저는 좀 에겐남에 가깝긴 해요. 그러니까 좀 섬세하고 좀 이런 편에 가깝고 제가 마지막으로 만났던 분은 좀 테토녀였어요.
여성.
네. 제가 무슨 일이 있어도 공감을 좀 잘 안 해주고 되게 무뚝뚝한 사람이었어서 처음에는 그게 되게 좋아 보였어요. 되게 예민하지 않고 묻어나고 제가 뭘 해도 다 잘 받아주고 이런 것들이 좀 좋아 보였는데 한 6개월 정도 만나다 보니까 이게 더 미래가 안 그려지더라고요.
딴 사람은 또 헤어진 사람 얘기해보고.
관련해서 떠오르신 분 한 분은 직업적으로도 뭐 경제적으로도 되게 여유로운 분을 만나봤어요.
괜찮아.
얘기를 나누다가 요새 뭐 관심사가 뭐냐 했는데 슈퍼카 뭐 4로 시작하는 슈퍼카 살려고 돈을 좀 모으고 계시다는 거예요. 아, 근데 저는 거기서 딱 느껴져. 이게 무조건 잘났다고 내가 좋아하는 게 아니구나. 돈이 많아도 그런 걸 바래하는 분이랑은 안 맞을 것 같은 거를.
잘 벌어가지고 그 사람이 사겠다는데 뭐 그것까지 네가 거기에 뭐 정이 떨어져? 아니 뭐 네 돈으로 사달라는 것도 아니고 자기 돈으로 사겠다는데 왜 그걸 가지고
나도 가끔 의도 타도 되고 얼마나 좋아. <laughs> 나도 한 번 <laughs> 이게 뭐 미치도록 사랑하지 않은 거네. 그런 게 밉게 보이면.
제 30대 초중반에 결혼까지 할 뻔한 적이 한 번 있었어요. 지인 소개로 만났었어요. 지인 소개로 만나서 처음에 외모도 좋고 성격도 좋고 해서 잘 만나서 2년 반 정도를 만나고 결혼까지 준비를 하려고 했는데 이제 거기서 경제관념 차이가 되게 뚜렷이 보이더라고요. 경제관념 차이가 되게 뚜렷이 보이더라고요. 결혼을 해야 되니까 서로 뭐 연봉이 얼마인지 모은 돈이 얼마인지 이런 거를 좀 오픈을 했는데 그분께서는 좀 모은 돈 대비 바라는 건 좀 크셨던 것 같고,
뭘 바랬는데 그 사람은?
결혼식 준비하면서도 뭘 고른 게 되게 많잖아요. 그런 거 하나하나를 다 되게 좋고 고급지고 네, 그런 걸 원하셨고,
호화스럽게?
근데 평생에 한 번뿐인 결혼식이라고 생각하고 화려하고 싶다라는 건 여성의 누구나 마음일 수도 있어.
아 그거는 뭐 그걸 가지고 너무 과하거나 너무 뭐 사치라거나 이러면 안 되지만, 근데 누구나 사실 좀 좋은 데서 하고 싶고 뭐 좋은 거를 사고 싶고 한 거는 사실 뭐 누구나 마찬가지인 마음이지.
그래요, 그럼.
제가 좀 막 20대 때 좀 열심히 힘들게 살았었어요. 좀 20살 때부터 그 부모님 도움 없이 그 혼자 고시텔 살고
너 어릴 때 어렵게 자랐어?
네, 그런 편인 것 같아요. 예.
많이 어렵게?
정말 많이 어렵게까지는 아니고 중산층보단 좀 더 힘들었던 정도.
어, 힘들게.
예.
그리고 회사 들어가고 그다음부터 악착같이 살았지.
네, 그런 편입니다. 네.
그러니까는 이왕이면 효연이는 내 입장에서의 좀 얘기를 더 기울여주고, 그치? 가장 효율적으로 그렇게 해주길 바라는 거지. 그래서 결혼이 효연아 정말 힘들어. 그러니까 우린 늘 그러잖아. 결혼을 전제하에 만나고 싶다. 그 말 같지도 않은 얘기야, 세상에. 진짜로. 만나다 보면 결혼을 하는 거지.
아니 그러면 연예인 중에 네가 제일 이상형이 누구야?
그래, 그냥 딱 얘기했을 때.
배우 금새록님.
금새록님.
네.
너 근데 진짜 뻥이 아니라 머리부터 발끝까지 금새록 배우랑 똑같이 생겼어.
금새록이야. <laughs>
똑같이 생기고 뭐 말투고 뭐고 다 똑같아.
네.
그런 분이 만났어 너를.
네.
갑자기 그분이 너 헤어진 사람들처럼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이거 하자 저거 하자 뭐 그럼 너 해줄 거야 안 해줄 거야?
못 해줄 것 같아요. 못 해줄 것 같아요.
그래도?
네.
오. 아니 그러면 네가 지금 원하는 조건을 한번 얘기해 봐봐.
조금 많이 따지는 것 같긴 한데 성격이 좀 중요한 것 같고요. 네. 외모도 보고 있고 직업적으로도 좀 안정적이었으면 좋겠고 거리도 제가 사는 곳이랑 좀 멀지 않았으면 좋겠고.
어디 살아 너?
저 성남 쪽 살고 있습니다.
거기 저기 판교?
네. 네네, 그 가까이 살고 있고 SNS나 좀 이런 걸 활발, 좀 인싸 같은 분이 아니었으면 좋겠어요.
아, 아싸, 아싸.
내 여자만큼은 그게 늘 바라는 거지 그게.
뭐 부자고 돈이 많아서 여유로운 사람보단 그냥 저랑 비슷하게 열심히 살고 열심히 아끼고 이게 더
연봉은 어느 정도?
그래도 저보단 좀 낮아도 되는데.
넌 얼마니 도대체? 얘기해봐봐.
생각보다 덜 받니?
아니, 혹시 보살님 요즘 대기업 평균 연봉을 아시나요?
<laughs>
내가 대기업을 안 다니는데 어떻게 하니 평균 연봉.
대기업 팀에서 뛰었잖아.
나는 직원이 아니야. 그냥 거기서 돈 받고 뛰는 선수지. 아니 연봉이 하도 요즘 뭐 많이 올라간 건 아는데 너 입사한 지 얼마나 됐어?
그렇지.
제가 지금 세 번째 회사 상태고 지금 회사는 4년 정도 됐습니다.
4년?
네.
그러면 경력 인정하고 뭐 이렇게 할 거 아니야.
그쵸. 네네네.
그러면 입사한 지 한 10년 됐으면 한 억대 되겠네 너.
너무. 네.
그치?
네네네.
그러면 아내도 그 정도 돼야 되는 거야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중견기업 이상 정도만 됐으면 좋겠다.
모아놓은 거는?
모아둔 돈도 제가 얼마 모아야 된다 이렇다기보단 그냥 모아둔 돈이랑 바라보는 시각이랑 그게 제 기준에 뭐 적합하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.
아니 뭐 멀리 찾아. 멀리 찾아. 거기 카페도 있고 식당도 있을 거 아니야.
있죠, 있죠.
왔다 갔다 하면서 줄기차게 봐. 어? 뭘 먼 데서 찾아. 어? 안 그래? 네가 생각하는 연봉 체계나 뭐 모든 밸런스가 내가 볼 때 그 안에서 찾는 게 제일 잘 맞아. 사는 곳도 니네 집 가까운 데 살 거 아니야. 당연히 거기 판교 주변에 살 거고.
맞습니다. 네네네. 근데 제가 처음 보는 여자분한테 그렇게 외모로 되게 잘 먹히는 그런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
아니 그러니까 너도 너무 막 그중에 뭐 완전 우와 이거 누가 봐도 좋아할 만한 사람은 너 말고도 경쟁자가 많을 거 아니야.
그쵸, 맞아요.
그러니까 왠지 내가 생각하는 그런 이미지와 비슷할 것 같다 하는 분한테 네가 쓱 가가지고 한번 조심스럽게 얘기를 하고 어디 다니시냐 물어보고.
어, 네.
아니 그래가지고 잘 되면 뭐 되는 거고 안 되면 마는 건데
네네네.
인간의 삶 중에 최고 어려운 게 사랑인 것 같아.
그렇죠.
어느 정도 성공을 해야 사람 만나는데 폭이 넓어지고 그렇잖아. 이제 본격적으로 안정적인 사람 만나서 찾아야 되는데 소개팅밖에 없지 않나? 이게 자만추가
아니 근데 지금 보니까 소개팅도 어려운 게 너 더치페이를 원해?
아
늘?
아니, 정말 뭐 딱 잘라서 공평해야 되는 건 아니고, 제가 보통은 소개팅을 받게 돼서 연락을 해서 만나기로 하면 제가 차가 있으니까 그분한테 가는데, 아니요, 뭐 그런 거 아니에요.
기름값 달라고 뭐.
여기까지 오는데 14,000원 들었습니다. 7,000원 주십시오. 예.
아니. 요새는 좀 식사보단 커피를 소개팅에서 먹는데, 제가 그래도 먼 거리 이렇게 갔으면 커피 정도는 좀 상대방이 샀으면 좋겠는데,
너 근데 갔는데 정말 마음에 들면 네가 살 거 아니야.
아니에요. 그게 아니에요. 정말 마음에 들어도 네.
아니 그럼 오케이. 그럼 갔어. 무조건 갔는데 커피를 안 사.
네. 네.
그럼 일단 거기서 마음이 식어?
마음이, 예, 꺼진 거지 이제.
금새록 배우야. 금새록 배우님처럼 생겼어.
네.
그래도 별로야?
그럴수록 더 저에게 오는 상처가 크죠 이제. 그럴수록 더 저에게 오는 상처가 크죠 이제. 이렇게 외모가 마음에 드는데 이게 나랑 안 맞는구나 이렇게.
커피값 안 냈다고?
아까 보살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돈 10,000원 갖고 제가 아까워서 그런 게 아니라 제 입장에 생각 못 하시는 그분의 그런 배려심을 보고 싶은.
이 얘기가 이론적으로는 아름답지.
그럼 아름다운 거지요.
아름다운 그림인데 나도 그렇게까지 생각을 못할 것 같아. 여기까지 난 왔으니까 내가 미안해서라도 내가 낼게 생각을 못할 수도 있고 그게 그런 생각이 안 들 수도 있는데 그걸 가지고 이미 내가 마음이 상했다? 이건 넌 너무 예민한 거야.
제가 어떻게 하다가 그런 분을 경험해 보다 보니까 아, 이런 사람 만나겠다 이렇게 그때 제 안에서 정답으로 기준으로 만들어 버렸던 것 같은데.
아 그러면 예를 들어 한 번 네가 밥을 샀어.
네. 네.
첫날.
네, 네, 네.
어?
네.
둘째 날 만났어.
네.
밥을 안 사. 그럼 끝이야?
아, 그렇게 한 5번까지는 사볼 것 같아요. 참고.
그럼 5번 네가 계속 샀어.
네.
한 번 사.
네.
다시 네가 또 5번이야. 그럼 어때?
그러면 그땐 끝내야죠.
끝이야?
네.
답이 나왔네 얘는.
그치?
너 요즘 그 골드미스들이 굉장히 많아. 그래서 40 초반에 누나를 만나.
연상 어때? 나이 괜찮아?
아니, 경제관념보다 더 위에 우선순위 되는 게 이제
예.
몇 살 차이? 몇 살?
너는
나이가 저보다 2살은 아래였으면 좋겠다라는 게, 예.
몇 살? 도훈아, 들어가.
서점에 가면 혼자 잘 사는 법이라는 책이 있어.
네네.
<laughs> 그냥
자, 잘 들어. 결혼을 하고 싶다면, 진짜 진정으로 좀 사랑해보고 싶다면 예민함 버려. 이제는 그렇게까지 예민할 필요가 없어. 네 마음속에 여유를 어느 정도 좀 찾을 때가 됐어.
네.
그동안 정말 여유 없었어. 그냥 바쁘게 살고 아끼고 하느라고 여유가 없었는데 네 환경이나 여러 가지가 이제는 조금 마음을 릴렉스 해도 될 그런 상황이야.
네.
그러니까 특히 뭐 다른 사람도 아니고 네가 만나게 될 사람, 네가 좋아하게 될 사람한테는 너무 그런 거부터 보고 따지지 말고 마음을 좀 열어라 이런 얘기.
알겠습니다.
올해 안에 좋은 사람 만나게 보고 너의 미래의 사랑을 얘가 얘기해 줄 거야. 우리 얘기를 다 기다리며 들었단 말이야. 그리고 그 사람이 손을 대. 그럼 여기서 나와. 봐봐. 늘 사랑에 미끄러지는 거야. 다 잡았다 싶어도 미끄러지는 거야.
내가 볼 때 너무 막 예민한 것만 버리고 하면 틀림없이 좋은 사람 만날 거고 앞으로 행복하게 잘 살 거야.
감사합니다.
행복해.
형들이 진짜 찐 조언이야.
오케이.
파이팅 현아.
감사합니다. 네. 감사합니다. 네. 예민하지 않겠습니다. 임효원.